아, 저 그리고 진우 찾아주신 분들입니다.
평소엔 동네 슈퍼나 놀이터에 있는데 저희 애 때문에 고생하셨어요.
우선 이쪽으로 오시죠.
예.
피곤한데 집으로 바로 갈걸. 괜히 오지랖 부려서 미안해.
너
응.
내가 임신하면 어떨 것 같아?
갑자기? 아까 그 얘기 때문에 그래?
응? 그냥 엉망진창이겠지?
뭐 엉망진창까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없은 애야.
가질 수도 있지. 고민해볼 때긴 하잖아.
그런 고민하지 말고 우리 둘만 잘 살기로 했잖아. 장모님랑도 얘기했는데.
그랬지.